보세요. 그 민족이 힘이 없고 국가가 없으니까 저렇게 비참한 생활을 하면서 테러리, 테러 군자들이 돼 있잖아요. 우리도 일제 삼십육 년 동안 식민지 통치를 받을 적에 우리는 아무것도 없었잖아요. 그때 우리가 비참했잖아요. 지금 이렇게 번듯한 나라를 갖고 있는데 왜 이 나라를 김정은에게 바치자고 개지랄 있냐고. 민주당이 저 진짜 대한민국의 정당이냐고 저게. 이재명이가 저게 진짜 대한민국의 정치인이냐고 저게. 국민들이 깨어 있어야 되는데 뭐라고? 국민의힘당은 욕하지 말자고 지금. 왜냐면 이, 내년 사월달 총선은 우리